기출 Best 십육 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가와 감소에 대한 문제 백분율 문제고요. 이 백분율 문제도 문제 잘 나오니까 별표 체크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자, A중학교의 올해 학생 수는 작년보다 사 퍼센트 감소, 즉 전학을 갔습니다. 사백팔십 명이 되었다. 작년 학생 수를 물어보는 문제고요. 어, 작년 학생 수를 기준으로 해서 선생님과 백분율, 비율, 줄어든 값을 가지고서 함께 식을 좀 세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작년 입장에서 보는 겁니다. 작년 학생 수가 X명이었어. 근데 그만큼 전학을 갔죠. 줄어든 겁니다. 얼마? 작년의, 작년의 사 퍼센트라는 것은 이제 백분의 사를 곱한 값만큼이다. 사백팔십 명이 결과가 되겠다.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다라는 것이죠. 괜찮죠? 음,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양변에 백을 곱하면 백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는 값이 좀 큽니다. 괜찮아요. 동그라미 두 개 더. 구십육 엑스는 사만 팔천. 그래서 약분하면 될 것 같아요. 약분하면 얼마가 되겠다? 어, 오가 딱 되겠다. 그죠? 그래서 오, 백이 되겠다. 그래서 답은 오백 명이다 라고 우리 친구들 답을 뽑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괜찮죠? 자, 이거는 이제 가장 베이직한 방법이고요. 어, 쌤이 뭐 좀 쉬운 방법이라고 할까요? 좀 재밌는 방법 하나 좀 설명할 수 있는데요. 생각해봐봐. 작년보다 사 퍼센트가 감소했어. 작년은 백분의 백이라고 생각하면 사 퍼센트가 줄어들었으니까 백분의 구십육만큼이 남은 거거든. 그래서 사실은요, 작년 기준으로 해서 백분의 구십육만큼만 남은 학생이 사백팔십 명이다 라고 식을 세워주셔도 돼요. 쉽게 말하면 작년에 구십육 퍼센트만 학생들이 남았다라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아시겠죠? 십육 번 방법이 두 가지가 있겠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